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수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지금 굉장히 핫한 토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우선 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3월 13일자로 미국 내에서 틱톡을 금지한다라는 법안이 통과가 됐어요. 우선 이거는 지금 하원의원에서 이제 투표를 해서 찬성은 이제 352표, 그리고 반대로는 65표를 받아서 통과가 된 상태인데, 당장 이렇게 미국에서 틱톡이 금지가 되느냐? 그것은 아니고 시간을 좀 두고 이제 상원의원까지 가고 절차를 밟아서 모두가 찬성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비로소 아예 미국에서 틱톡이 금지가 된다, 뭐 이런 건데요. 우선 당장 틱톡이 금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미국 내 틱톡에서 난리가 난 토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우선 이것의 주인공은 누구냐? 틱토커 Jacquelyn and Wren인데요. 이 Jacquelyn은 Jacquelyn Eleanor라는 엄마이고, Wren은 푸른 눈에 금발을 가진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보통 이런 mommy and me 계정이 되게 많잖아요. 뭐 엄마가 아이랑 같이 activity를 한다든지 아니면 집에서 일상을 공유를 한다든지 하는 게 많은데, 이 채널의 특이점은 엄마가 아이의 일상만 거의 올립니다. 그냥 엄마가 거의 안 나와요. 이 채널에서 커버하는 주된 컨텐츠는 렌이 오늘 하루 뭐 먹었는지, 뭐 요새 틱톡에서 유행하는 challenge 하기, 이렇게 애기들한테 젤리나 사탕 주고 엄마 올 때까지 먹지 마 이렇게 하는 그 challenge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하고 여러 가지로 이제 아이를 중심으로 이 컨텐츠가 올라가는데, 지금 왜 이게 난리가 났냐? 엄마의 이제 이 포스팅 방식 때문인데요. 우선 엄마가 딸의 영상이나 사진들을 올릴 때 온라인상에서 사실 누가 이걸 볼지도 모르고 어쨌든 아직 어린 아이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올려야 되는 게 상식적이잖아요. 그런데 이 엄마는 우선 이 아이의 영상들을 올리면서 썸네일을 굉장히 야식꾸리한 거를 올립니다. 예를 들면 아이가 apple picking을 갔어요. 근데 뭐 되게 영상 내에서 여러 가지 썸네일로 쓸 수 있는 클립들이 많아요. 근데 굳이 이 아이가 사과를 가슴 쪽에 이렇게 들고 있는 사진을 올려요. 또 가장 문제가 되는 것, 크고 긴 물체들을 먹거나 이제 쥐고 있는 그런 영상이나 썸네일들을 많이 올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엄마 올 때까지 먹지마 하는 그 challenge도 굳이 피클을 씁니다. 오이 피클을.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오이 피클을 쥐고 이렇게 쭉쭉 빨고 내지는 이렇게 먹고 있는 그런 거를 또 썸네일로 올리고, Ice Honey challenge 있잖아요. 그거를 하는데 이거를 아이를 이렇게 앞에다 놔두고 아이 입 이쪽에다가 이 병을 이렇게 쭉 짜서 이렇게 꿀이 쭉 올라오는데 또 그 물체를 딱 썸네일로 쓰고, 이게 진짜 보면 진짜 답이 없어요. 진짜 이게 보는 저도 불편하고 귀여운 아이의 일상을 보고 있는 거라고 치고는 정말 너무 이상한 불편한 기분이 들어요. 이게 지금 이 아이가 한 살일 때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이 계정이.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이거 너무 불편하다. 왜 이런 식으로 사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노출을 하냐. 이렇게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는데, 지금 이 아이의 일상을 공유하는 이 채널 자체가 팔로워와 조회수들이 진짜 많고, 조회수는 기본 million을 찍어요. 또 이제 뭐 share하는 거, 그리고 저장하는 수가 너무 많아요. 저장 횟수도 몇백만이 넘어요.
근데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어린 아이의 일상을 보여주는 계정이 이렇게 조회수가 많고 또 그리고 이렇게 저장수가 많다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댓글을 남기는 것들을 내려봤을 때 성인 남성들이 댓글을 답니다.
Huh?
약간 뭐 저 예쁜 입술에 뽀뽀해주고 싶어. 내 인형, 내 인형 오늘도 나타났다. 내지는 뭐 이렇게 뭐 먹는 것들이 많잖아요, 애기가. 그러면 그거에다가도 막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막 이런 되게 suggestive, 약간 간접적으로 되게 야리꾸리한 그런 얘기를 할 때 약간 약간 이거 약간 이런 느낌. 굉장히 suggestive한 이런 댓글들을 많이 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댓글들을 단 남성들의 계정들을 누가 가본 거예요. 가서 보니까 좋아요한 게시물들이 싹 다 어린 여자애들. 그럼 이거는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이제 영어로 pedophile이라고 해요. 사람들이 이거 되게 거시기 해가지고 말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P word라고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제 모두의 예상은 그건 거죠. 아, 이 엄마가 너무 예쁜 우리 렌을 이용해서 이런 조회수들을 올리고 영상들을 되게 suggestive하게 올리는데 이것의 타겟은 이 P word, pedophile들이었구나. 왜냐하면 여러분, 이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어떤 사람들이 이제 좀 찾아낸 거예요. 렌의 영상들이 불법으로 운영되는 그런 음란 사이트에 올라와 있다. 심지어 이 증거가 나왔더라고요. 지금은 없어진 웹사이트인데 뭐 렌의 벌거벗은 어쩌고저쩌고 링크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4살이에요. 그때 당시엔 3살이었고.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난리를 쳤더니 이제 엄마가 까만 배경에 하얀 티 입고 약간 죄송합니다. 해명하겠습니다. 막 이걸 올립니다.
The past few months have been incredibly distressing, and I've learned a lot. What started out as a hobby to make a digital scrapbook for my daughter Wren grew into an interesting role for me as a single stay-at-home mom. Wren is my number one priority, and her upbringing and safety are my top job 24 hours a day. This account has allowed me to provide for my daughter and to set aside money for her future. I'm not sure how this conspiracy theory got started and spiraled out of control. What you need to know is that no law enforcement agencies I conferred with, including the FBI, have found any proof that my daughter's likeness appears on inappropriate websites. These rumors are 100% false. If anyone has real, tangible proof, please contact me immediately. TikTok analytics show that my followers are 76.8% female. That's more than 13 million females, including lots of moms. But please, do not mom shame me because we have different parenting styles. I look forward to making more videos with my daughter.
What the hell?
하고자 하는 말은 뭐냐면 내가 지금 이렇게 벌어들이는 수익은 싱글맘으로서 내가 이 아이를 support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돈이고 그리고 나머지 일부는 이 아이의 future fund를 위해서 옆에다가 내가 모아두고 있다. 내가 law enforcement 법적으로 자문을 받았는데 전혀 문제되는 바를 찾지 못했다라고 얘기했다. FBI한테도 법적 자문을 구했대요. 아이가 지금 음란 사이트에 올라가 있다. 이런 류의 증거가 있는 사람들은 나한테 연락을 달라. 이렇게 올렸는데 아니 여러분, 우선 FBI 범인 잡기 바빠요. 뭐 누가 그런 거를 알아봐줘. 그리고 그걸 떠나서 엄마잖아요. 엄마고 내 딸이잖아요. Proactive, reactive라는 말이 있거든요. 미국에서 이제 영어로 proactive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미연에 방지하는, 뭐 미리미리 이렇게 문제들을 대처를 하는 뭐 그런 방식이고, reactive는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그때 이제 react를 하는, 약간 이렇게 나중에 대처를 하는 그런 방식을 얘기를 하는데 되게 많이 쓰이거든요, 영어 할 때. 근데 이제 이 엄마는 이 proactive 하지 않고 reactive한 그런 approach를 취하겠다는 거잖아요. 너네가 증거를 찾게 되면 나한테 연락 줘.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 이후로 어떠한 대처도 하지 않았어요. 영상도 계속 올라왔고 댓글에 사람들이 막 너무 저급한 것들을 올리니까 댓글창은 비활성화를 해놨는데 그거 말고는 어떠한 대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사람들이 증거를 찾는데 최근에 어떤 사람이 증거를 올렸어요.
A 13-year-old child is more concerned about your daughter.
이 사람도 틱토커인데 13살짜리 소녀가 연락을 해왔대요, 자기한테. 엄청난 용기를 갖고 연락을 해와서 자기가 어릴 때 어떤 남자가 이제 자기를 그루밍을 했다. 그루밍이라는 게 성범죄 중에 하나인데 어떤 사람이 이 13살짜리 소녀한테 이 그루밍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소녀가 지금 얘기하기를 내가 어릴 때 이 렌의 영상을 남자가 보내서 영상 내에서 이 렌이 아무것도 안 입고 이제 naked한 상태로 멜빵 바지 있죠. 그것만 입고 있었는데 그거 나한테 해봐 하는 식으로 이제 자기한테 영상을 보냈었대요. 그렇게 범죄에도 어쨌든 이용이 된 거잖아요. 그럼 증거죠, 그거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엄청 무수히 많이 나오고 있고, 사실 어떤 사람들은 아, 이거 그냥 심증이잖아, speculation이잖아 이럴 수 있는데 좀 이상한 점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우선 본인의 사생활에 관련된 거는 어떤 것도 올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save하는 feature를 사람들이 내 비디오를 save하는 거를 블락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하지 않아요. 그 열어놓습니다. 그 저장수 막 5만 대만 난리가 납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아, 아이가 너무 이쁘니까 그냥 저장해야지 할 수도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P-word 인간들이 보고 저장을 하는 걸 수도 있고 어떤 사이트들에 날려있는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모두가 걱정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면 너가 모르지 않을 텐데 왜 자꾸 올리냐 이렇게 됐는데 지금 그래서 어떻게 됐냐. 미국에 굉장히 큰 커뮤니티가 있어요. 레딧이라고. 저도 이제 가끔 뭐 이렇게 알아봐야 되거나 이럴 때 되게 많이 이용을 하는데 거기에 소그룹을 열 수가 있어요. 관심사에 따라서. 근데 지금 소그룹이 열린 거예요. Jacquelyn and Wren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그 그룹 안에서 엄청나게 활발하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들어가서 봤더니 좀 흥미로운 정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장 흥미로웠던 게 뭐냐면 현재 petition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치면은 국민청원 이런 것처럼 미국에서도 이제 그런 petition을 클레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 진짜 조금 약간 마음 따뜻해지는 그런 이야기였는데 어떤 사람이 자기가 딸을 키우고 있는 엄마로서 만약에 이 렌이 크면 어떨까라는 거를 생각을 해봤대요. 이 아이는 아직 어려서 이렇게 동의를 주고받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나중에 커서 엄마가 자기가 어렸을 때 이런 식으로 자기를 성적으로 좀 소비되도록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그렇게 되도록 뒀다라는 걸 알게 되면, 그리고 그 장본인이다라는 걸 알게 되면 얼마나 상처를 받겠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봤을 때 너무 heartbreaking 해서 청원을 열어서 이거를 막도록 해야겠다. 어떻게든 막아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런 취지로 이제 열었어요. 이런 청원을. 그래서 사람들이 열심히 그 petition에 가서 사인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 사람들이 클레임하는 건 그거예요. 이거를 사람들이 많이 많이 알아서 raise the awareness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많이 알아서 어떻게든 이거에 대한 제재가 좀 가해졌으면 좋겠다. 뭔가 어쨌든 간에 방법을 찾아서 이걸 좀 막아야겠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막 틱톡에도 영상을 열심히 만들고 레딧 커뮤니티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활발하게 discussion이 진행되고 있는데, 저도 유아교육을 전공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이런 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아이들도 의사가 다 있는 거고, 그리고 물론 어릴 때부터 이제 엄마가 내 아이가 너무 이쁘니까 그냥 올려야지 하는 마음으로 올린 거였겠지만, 뭐 썸네일 선택이라든지 아니면 컨텐츠 선택이라든지 이렇게 너무 고의적인 어떤 의도가 보이는 분명한 그런 영상들을 올리는 건 사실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자라서 이런 식으로 성적으로 남자들한테, 그리고 이 P-word, 이 나쁜 놈들 이들에게 소모되었다는 사실을 아는 게 너무 겁이 나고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은 거예요. 우리 엄마가 나한테 이렇게 했다니. 엄마한테 느끼는 배신감이 어떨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되게 너무 속상한 마음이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지금 계속해서 이 엄마는 이런 것들을 올리고 있고 이런 상태에서 무언가 어떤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일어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되게 통탄스러운 마음이거든요. 그리고 온라인에도 사실 범죄자들이 많잖아요. 조금만 구글링하면은 개인정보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에서 이 아이를 찾아가가지고 잘못 해를 가할 수도 있는 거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혼자 이렇게 내적 친밀감을 쌓을 수 있잖아요. 이 영상들을 보면서 렌이랑 뭔가 이렇게 아는 사이 같고 친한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약간 찾아가서 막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여러 가지 이제 가능성을 고려해 봤을 때 너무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너무 걱정이 되고, 그리고 사람들이 조금 이런 걸 좀 다 알아서 뭐든 뭐 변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리고 알고리즘상 한국의 틱톡에는 이런 게 잘 뜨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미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약간 핫한 토픽을 좀 나눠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은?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에 공유를 해주시고, 아무튼 이렇게 미국에서 지금 굉장히 핫한 토픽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흥미로우셨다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미국 내에서 핫한 이슈나 뉴욕에 사는 영주권자로서의 일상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잊지 말고 해주시도록 해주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